헌드레드소울 오늘 삼 일차. 자, 기사단 가입하시면 퀵뷰 드립니다. 게임 퀄리티 오진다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 새끼가 퀵뷰 받으려고. 일단은 어제 뚫은 컨텐츠 특별전 제가 안 해봤거든요. 소환의 탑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하는 건지 저도 몰라요. 시작을 안 했었기 때문에 소환석을 이용해 영체를 실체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보스 소환! 아, 뭐야? 약점 리스트, 슈퍼아머 저항 취약, 브레이크 피해 취약. 아, 이거를 보고 부관 선택해서 하는 거구나. 무기랑. 아, 여기서 세팅하고 뭐 그냥 바를게요. 아우! 이걸 안 떠? 너무 이지한데 일 층은? 자, 층 뭐 일 층이니깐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로 전투 준비. 현질 부관의 힘. 현질 안 했어요. 예, 기본 부관이고 제가 뭐 아이템을 현질하고 이런 건 일도 없습니다. 있다면 노바스톤. 노바스톤은 뭐 여러분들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우! 다라라라라라 찍어버리기! 바로 끝! 거의 노현질이에요, 여러분. 참고하세요. 지금 십만 원 현질했는데 십만 원 중에서 한 만 원 썼나? 만 원? 스콜피온 권장 들어 이천이백 점점 올라갑니다. 지금 뛰어버리기! 돌려서 대가리 찍기! 나카라세나 찌밥. 잘 잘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뭐야? 얘가 나오네? 얜 부관인데? 얘가 왜 나오지? 어디? 아유 씨. 야, 그 부관이 나 차례한데? 야, 부관이 존나 세. 뭐야? 아니, 왜, 왜 이렇게 세냐 얘? 돈 강화서. 뭐야? 아, 이게 일 층이야? 나 방금 한 사 층까지 뚫은 거 아니었냐? 이제 일 층 깬 거야? 아, 아 이제부터 좀 할만하겠네. 지금 기절! 아, 기절 안 들어왔다. 자, 쉴드를 깐 다음에 에어 어택 써야 될 것 같아요. 타이머 뭐 씨발. 와, 시간도 있었어? 나 못 봤는데? 아, 이거 진짜 전략적으로 해야겠다. 지금! 빵! 아유! 이렇게 끝내야 됐네. 아, 이지. 아, 야, 이거 쉴드가 안 깔린다, 얘. 자, 일단 결투자 한번. 자신을 투영한 가상의 존재와 전투를 하는 곳. 아, 뭐야 이거 에이아이랑 붙는 거야? 와, 이건 못 이기겠지? 상대 전투로 삼천인데? 나보다 전투로 사백 달린 애한테 털렸다고? 에이아이 생각보다 어려워서? 그러면 빵점짜리 할게요. 아, 쫄려가지고 일단 처음에 일단 한번 간 볼게요. 싸우면 에이아이 안 같아? 그냥 밥이지 밥!
일로 와. 젖밥이네. 어? 너무 젖밥이고? 구간도 잡아야 되나요? 구간도 잡아야 되나 보네. 렌 나와서 쉬웠나 보다. 좀 높은 애랑 싸워보자. 삼천육백? 사천? 아, 이건 솔직히 너무 높아. 이거 어떻게 이겨요 이거를. 삼천삼백을. 세계 왜 또 세 명이야? 세계 외형 보소? 자, 구름이랑 한번 싸워볼게요. 구름이랑. 제일 세 보이네요 구름이. 이지 플레이 끄고 해보자. 아유! 나이스. 빠져주고 다시 뛰어주고 찍어버리기! 다시 뛰어! 에어 어택. 연기 안 들어가나 그죠? 아, 피할라 했는데 못 피했어. 아, 근데 전투력 높은 애들이 얘를 안 쓰네. 부관을. 너무 찐밥이었고요.
어서 한 판 더 싸우러 가자고.
자, 일단 여러분 아쉽지만 여기까지. 아쉽지만 아, 끄기가 아쉽네.